SBS 모비딕 우리아빠가생겼어요. 우리 사이 끈끈해지도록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아빠 안 보고 싶었어? 아빠?
보고 싶었어요.
나도 너무 보고 싶었어. 우리 이제 중요한 게 있어. 새로운 아빠가 누군가 올 건데 어떤 아빠가 왔으면 좋겠어?
장난꾸러기 아빠.
장난꾸러기 아빠?
장난꾸러기 아빠.
아, 똑똑한 아빠.
똑똑한 아빠.
그러니까.
나는 하는 아빠.
자, 아빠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아끼는 걸 좀 가져왔는데 좀 선물을 좀 제가.
오, 주세요, 주세요. 저, 자, 주세요. 점수, 점수 획득.
아니, 네, 잠시만. 저,
무슨 홍삼을 줘요.
아니, 제가 제가 굉장히 아끼는 건데 드시면서 좀 건강을 챙기시라고.
안 보시는데.
네. 얘들아, 너네 홍삼 뭔지 알아?
몰라요.
알아?
몰라요. 건강에 좋은 거.
아, 그랬어?
아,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어, 김종민 씨 혹시 지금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아, 당황스럽습니다.
네. 이렇게 어린 면접관들 저기야? 다민아? 저, 오, 저, 저, 저. 이렇게 어린 면접관들 저기야? 다민아? 저.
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좀 좋게 와주신 것 같아서.
<laughs> 아닙니다. 근데 애들은요, 이렇게 주는 게 지금 뭐랄까 그 마음 표현이거든요.
야, 이 당겨줘봐.
아, 지금.
예. 새 아빠 온 거니까.
아빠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요?
와.
아, 아직 없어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어, 있다고요?
나는 여, 나는 자불라자.
좋겠어요. <laughs> 다민 친구는 어, 여자친구 있어요?
네, 많아요.
아유, 아유, 아유.
많다고요?
나도 많아요.
어, 아이고.
여섯 살 때부터 있었어요.
어, 오래 만났네요.
오래 만났네. 아, 진짜 너 몇 살이야, 다민아, 지금?
일곱 살이요.
그러면 너, 너 인생의 사십 퍼센트를 만난 사람이네.
응. 저는 어디 사는지 알아요?
어?
저는 땡!
인천. 서, 서산!
서산이었어요. 네.
아,
아, 너 사...
그러고 팔 층이에요.
네, 네, 제가. 어, 팔 층에.
제가 몇 살인지 알아요?
일곱 살!
딩동. 저는요? 저는요?
여덟 살!
저는요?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이에요. 아니, 네가 내려가는 거 아니잖아! 아.
방학프로이에요? 요리 잘해요.
요리?
요리 잘해요?
네?
어릴 때부터 공부 잘했어요.
아, 아, 공부를 잘 못했어요.
노래 잘해요?
잘 못해요.
아?
<laughs> 솔직하죠?
아빠, 아빠 춤
춤 잘 춰요.
춤 잘 춰.
저요, 저요.
오.
저요, 저요. 아이언맨 저 좋아요.
어떻게, 어떻게?
손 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해보시면 돼요.
어떻게, 어떻게?
예. 나누셔야죠. 어. 어. 어.
아빠예요?
아빠가 춤도 추고 아이언맨인 것도 했는데 우리 아빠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굉장히,
저도요. 네, 저도요.
아, 그래?
저도요.
어,
김종민 아빠 좋아요. 김종민 아빠 좋아요. 두 번째 여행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행 시작, 여행 시작. 아, 좋아, 좋아.
오늘은 제니 누나랑 다민이랑 재환 아빠랑 만나서 반가웠다. 그리고 세운 종민 아빠도 너무너무 좋다. 이번 여행이 되게 재밌을 것 같다. 기대돼.